우리나라의 산업통상자원부라는 부처가 있지 않습니까? 그 산하에 한국생산성본부라는 곳이 있습니다. 뭐 우리가 그렇게 평소에 잘 아는 그런 기관은 아닌데요. 그런데 아마 한 번쯤은 접해봤는지 모르겠습니다. 매년 우리나라 고객들이 가장 가치 있게 느끼고 만족함을 느끼는 브랜드가 때로는 기업일 수도 있고요, 어떤 상호일 수도 있습니다. 국가 고객 만족도, 이걸 발표를 하는데요. 얼마 전에 발표를 했습니다. 335개 조사 대상 가운데 신촌에 있는 모 대학병원이 우리나라 고객들이 바로 이곳이 가장 만족을 주는 곳이다. 점수가 최고 높았습니다. 이전에는 주로 호텔들이 상위권에 있었어요. 호텔들이. 그런데 아마 작년부터 조금 그렇게 바뀌면서 바로 이 병원이 가장 우리 고객들에게 만족을 주는 최고 브랜드로 인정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이 병원의 핵심 가치가 두 가지예요. 이걸 좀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과 연결시켜서 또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자, 핵심 가치가 뭔가 한번 화면을 보시죠. 치유와 돌봄입니다. 그 cure, care. 그러니까 이 병원의 가치는 뭔가 하면 환자의 병을 치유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기계적이 될 거예요. 그죠? 좋은 의술, 좋은 의료시설, 뭐 이 정도로 끝나게 될 것인데, 이것으로 그치지 않고 환자에게, 환자의 병을 넘어서서 환자에게 관심을 기울여서 환자를 돌봄으로 환자의 삶 자체가 회복이 되도록 케어, 돌보는 것까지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고객들이 만족도가 높은 거예요. 약이야 뭐 같은 약 쓰면 되는 것이고요, 주사 뭐 맞으면 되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아요? 좋은 의료 시설에서 진단받고 또 뭐 처방받고 수술하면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지만 이 돌봄, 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 우리 자신도 아담의 죄로 망가진 이 세상을 치유하고 또 다른 사람을 돌보는 일, 사실은 아담을 지으셨을 때, 인간을 지으셨을 때 온 피조물을 돌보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죄로 말미암아 엉망이 되어버린 이 피조세계, 우리에게 또 하나님께서 치유와 돌봄, 그래서 회복시키는 놀라운 일을 맡겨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러한 부름, 치유와 돌봄의 출발은 진지한 영적 관심이에요. 그래서 cure, care, 그 다음에 concern, 정말 진지한 관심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코로나가 우리에게 미친 가장 나쁜 후유증이 무엇인가 하면 영적인 관심을 그냥 빼앗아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기계적으로 그냥 늘 해오던 식으로, 뭐 저산신도 예가 아닐 거예요. 그냥 예배하고 이 정도로 그냥 끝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부분에서 틈이 생기고 탈이 나고 또 영적으로 힘든 것 사실입니다. 부흥과 도약도 기계적으로 혹은 수치상으로만 생각할 것이 아닙니다. 교인이 늘어나는 것 참 감사한 일이지만 교인 수가 늘어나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무슨 센터를 짓는 것, 그것도 필요하지만 그게 마지막 목적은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특정한 사역에 치중하는 것 정말 중요한 일이지만 거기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영성이 제대로 회복이 되고요. 그래서 부흥과 도약이 진정으로 이루어지는 것, 복음적으로 이루어지는 것, 이게 참으로 필요합니다. 우리가 영성이라는 말 자주 하지 않아요? 자, 영성이 뭘까요? 영빨이 센 거예요. 영성. 영성이 뭘까요? 영어로는 흔히 spirituality라는 말을 쓰는데 영성. 그래서 영성을 이렇게 우리가 요약해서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영성은 매사에 삶의 모든 영역에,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기도, 그죠? 교회 사는 사역, 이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에요. 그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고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출발이에요. 그렇지만 더 나아가서 가정생활, 부부생활, 아이들 키울 때에, 직장에서, 학교에서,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성경적인 시각과 성령의 감동으로 판단하고 결단하고 선택하는 뭐라고요? 삶의 방식이에요. 영성은 삶의 방식이에요. 단순히 경건 행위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배 참석하고 기도하고 성경 공부 모임에 참여하고, 그런데 우리는 이것으로 그냥 끝마치려는 경향들이 솔직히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삶의 방식의 문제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을 경험했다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제 살아가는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소개하고 망가진 이 세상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는 일을 위해서 이제 저희들이 영적인 관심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남편도 아내도 우리의 자녀들도 손주까지 그렇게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삶에 관심이 달라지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게 복음적인 영성의 회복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고, 그것이 또 이어져서 진정한 부흥과 도약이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우리는 그런 시각으로 다시 한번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마태복음 11장 16절부터 19절, 정말 잘 아는 장터에서 아이들이 놀이하는 비유입니다. 두 가지가 나오죠. 결혼식 비유와 장례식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굳이 이 비유를 드신 것은요, 그만큼 그 당시 유대인들의 영적 관심 흐트러져 있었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무관심하고 그들의 영성은 삐뚤어져 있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아셨기 때문입니다. 조금 길지만 제가 빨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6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앞에 피리 불고 춤추는 것은 결혼식 비유고요, 슬피 울고 가슴을 치는 것은 장례식 놀이예요. 그 비유를 예수님께서 이렇게 들고 있는 겁니다. 요한이 와서, 세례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자기들하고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귀신이 들렸다. 너무 금식도 자주 하고 정말 세례 요한의 삶을 보고 그들 제자들의 모습을 보니까 그러면서도 동참하지는 않아요. 함께 하지는 않아요. 대신 귀신이 들렸다 이렇게 치부해 버리는 겁니다. 이건 좀 장례식 놀이에 가까운 것이죠. 인자는 와서, 예수님께서 와서 먹고 마시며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바로 이 비유는 결혼식 비유예요. 막 기쁨이 넘쳐나고요, 흥겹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막 웃음이 가득하고요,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진지하지 못하고 경건하지 못하게 보이는 겁니다. 지극히 세속적으로 보이는 겁니다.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이 19절의 말씀은 조금 또 비유하고 갑자기 연결시키기가 쉽지가 않은 것처럼 보이는데 나중에 한번 마지막으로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아무튼 두 비유는 세례 요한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의 삶과 성품과 가르침과 사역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두 가지의 비유를 말씀하는데, 공의 하나님 나라의 도래, 그래서 이제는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회개하고 지금 돌아오라. 20절에 보면 고라신과 벳새다 그리고 가버나움의 회개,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적을 많이 베풀었는데 오히려 회개치 않는 그 성읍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례 요한이 와서 외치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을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무관심하고 늘 하던 식으로만 하는 너희들이여 빨리 좀 돌이키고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런 뜻이에요. 때가 정말 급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먼저 변화되기 위해서는요, 때가 급하다, 정말 절박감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어제 나눈 말씀 계속 연결이 되는 거예요. 변화에 대해서 좀 민감해야 되는 겁니다. 아, 이 시대가 달라졌구나. 코로나 전 그리고 그 이전에 막 한국 교회가 부흥, 예? 수적으로 부흥하고 막 그럴 때 그때 향수 이거 가지고는 지금 안 되고요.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청소년들이 이제는 신앙생활을 멈춰버리고 이런 상황 가운데에 정말 한국교회가 하루에 6개씩 없어지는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말이죠. 하루에 6개씩 교회가 없어져요. 그래서 제가 조금은 본문하고 직접 뭐 연결시키는 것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이쯤에서 우리의 경각심, 정말 절박감, 이걸 다시 한번 생각을 하면서 한 학자의 말을 좀 인용을 할까 합니다. 한국 리더십 학교 교장이기도 하고요, 장신대에서 가르치는 임성빈 교수가 있습니다. 아마 윤리학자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접한 적이 없습니다. 이분의 쓴 글을 제가 읽었는데요, 임성빈 교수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 6가지. 근데 뭐 특별히 새롭고 그러진 않아요. 우리가 한 번쯤 다 들어봤지만 정리하는 셈치고 이 6가지를 한번 더듬어 보도록 하십시다. 첫 번째는 왜 사람들이, 특별히 청년들이, 다음 세대들이 교회를 떠나는가? 독재자와 같은 목회자의 모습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지도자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때로는 어떤 기업의 최고 경영자 CEO라 그러잖아요. 그런 모습, 그런 모습. 독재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뭐 여러 가지 나쁜 모습 많이 보이지만 특별히 정적을 제거하고 숙청하고, 그래서 독재자에게는 희생이란 것이 없어요. 희생시킬 따름이지 자신이 절대로 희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목회자는요, 목자예요. 목자는요, 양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때로는 희생해야 되는 거예요. 뭐 챙기고, 그죠? 자신의 사심을 따라 이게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런 독재자 같은 목회자의 모습을 보고 교회를 등지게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말씀에 대한 갈증 해소가 안 되는 거예요.
60년대, 70년대 그때는 이런 설교로 통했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에. 그럼 지금 다음 세대는요, 그런 것이 문제가 되지 않고 다른 문제예요. 어떤 가치관의 문제고요. 어떻게 인생의 길을 갈까, 의미, 공정, 이렇게 문제예요. 그런데 만약 설교에 논리도 없고 무조건 믿으라 그러고요, 안 믿어지는 사람한테 막 믿으라 그러고요, 순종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힘든 가운데 있는데 막 순종을 강요, 이게 되나요? 아니에요. 근본 원인이 무엇인가 분석을 하고 고민을 하고, 논리가 결여된 것이 아니고 성경은 뭐 전혀 논리도 없고요, 무조건 믿으라 아니에요. 성경처럼 과학적이고 객관적이고요, 현실적인 이런 책이 사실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을 다 보시고요, 가장 맞게 때로는 역사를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혹은 시를 통해서, 잠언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들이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에 대한 영적인 갈증이 해소가 되지 않는 것, 그래서 교회 나가봤자 아무 소용이 없고 차라리 어떤 유명한 강사의 짧은 영상이 더 낫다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전도 열정의 상실입니다. 이런 영혼에 대한 무관심이에요. 언젠가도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가 오래되면서 친목 단체 비슷해요. 그래서 제발 부탁을 하는데 20, 30년씩 딱 그 수로 구역 유지하고, 그래서 우리는 참 깊은 교제, 깊은 교제가 아니에요. 잘못하면 썩은 고목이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영적인 재생산이 돼야 되는 거예요. 구역 막 우리끼리만 해가지고 막 절대로 아니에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영적인 재생산이 되고요. 또 아름답게 아름답게 우리 가운데 교제의 폭이 넓어지고 말이죠. 네 번째, 교회 활동에서 소외되는 거예요. 주신 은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묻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은 교회 활동에서 소외되고 섬김의 자리에서 멀어지다 보니까 계속해서 주변만 맴돌게 되고, 다섯 번째, 교회 성도 간 무관심. 여섯 번째, 다음 세대에 대한 무관심. 무관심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끼리만의 교회가 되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교회를 등지게 하는 그런 요소들이 된다는 것이에요. 목회자든 교회든 관심을 어디에 두는가에 따라 맺혀지는 열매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주일 설교에도 우리 밖에 있는 것보다 우리 속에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방향과 방식을 결정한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다른 성도에 대한 무관심이 교회를 위축시키고 있고요, 다른 사람에 대한 무관심이 세상을 병들게 하고 있어요. 자신의 조국, 망한 나라 이스라엘을 생각하면서 성전도 없어진 그런 가운데서 여전히 영적으로 무관심한 동족을 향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외쳤던 내용이 무엇인가 한번 되새겨 보도록 하십시다.
예레미야 애가 1장 12절입니다. 한번 꼼꼼히 보십시오. 예레미야 애가 1장 12절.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라가 이처럼 망하고 성전이 회파되고 이 모든 것이 끝나버린 것 같은 이런 상황 가운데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예레미야만의 문제일까요? 예레미야만의 고통일까요? 아니죠. 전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런 절박감, 애통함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에게도 정말 아픈 마음이 있는가? 우리 교회를 보면서, 때로는 한국 교회를 보면서, 이 세상을 보면서 아픈 마음이 있는가? 평화의 비밀을 모르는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눈을 뜨고 보시고 눈물 흘리셨던 그 예수님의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는가? 우리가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그런 생각이 너무너무 많이 들어요. 예, 우리 여기 목사님들도 여러분 계신데 절대로 오해는 마시고요. 이전에 청년 때 가졌던 그 순수한 열정, 그래서 말이죠. <laughs> 그냥 순수하고 정직한 한 성도로 이제는 살아가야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예, 정말 순수하고 <laughs> 정직한 한 성도의 삶을 이제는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놀이 비유의 핵심이 무엇일까요? 함께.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함께. 함께 아파하고요, 함께 때로는 눈물을 흘리고요, 함께 고민하고 정말 함께 애통하고, 적은 힘이지만 함께 힘을 모아서 부흥과 도약을 이제는 준비하고, 그리고 부흥과 도약을 향해서 함께 달려가는 일이 필요하다는 말이죠. 전 세대가 함께 가야 합니다. 우리 어린아이, 청소년, 청년, 그리고 젊은 성도들, 신혼부부들, 40대, 50대, 그리고 또 우리 믿음의 선배들 모두가 함께 가야 합니다. 그런데 함께 하기를 원했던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어요. 유대인들은 함께 하는 것 싫어했습니다. 바리새파, 바리새인, 바리새라는 말 뜻이 뭘까요?
분리예요. 함께 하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함께 할까 보다는 어떻게 하면 선을 긋고 함께 하지 않을까. 그래서 자꾸만 그런 부류의 사람들을 만들어 갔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의 경건, 자신들의 의를 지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분리 쪽으로 간 거예요. 분리 쪽으로, 함께가 아니고요, 분리 쪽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세리들은 함께 할 수 없다, 그렇게 선을 그었어요. 전 세대가 함께 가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대신 함께 하셨어요. 소외당한 사람들과 함께 했고요, 부정한 사람들과 함께 했고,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함께 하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방 땅에 가서 사마리아 여인과 우물가에서 함께 하셨습니다. 삭개오 세리장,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죄인의 집에 들어간다 그랬어요. 죄인의 집에 들어가니까 예수님은 무슨 취급을 받아요? 죄인 취급을 받는 거예요. 부정한 자리로 가니까 괜찮다고 생각되는 저 랍비가 부정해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셨습니다. 이 세상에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습니까? 함께 할 수 없는 불의와 죄로 거룩하지 못한 저희들은 하나님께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분이 육신을 입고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키려고 애쓰기 전에 먼저 그런 그들과 함께 함께 하는 법을 우리는 배워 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관심은 그래서 결국에는 사랑의 행위로 이어져야 되는 것이죠. 19절 말씀 가운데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는다. 결국 지혜, 지혜 그러는데 그 지혜는 그가 하는 행위가 그 지혜가 어떤 지혜인가를 말해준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의 행위를 통해서 드러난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함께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예요. 지금 우리 조국도 그렇고요, 한국 교회도 툭 하면 갈라져요. 막 찢어지고요. 그렇습니다. 찢어지고 함께함, 이것이 어느 때보다도 필요합니다. 많은 말보다 이제는 정말 하나님 나라의 지혜, 함께함, 이 함께함, 오늘도 함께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시간 앞으로 옆으로 뒤로 한번 쳐다보면서 함께해서 너무 좋습니다 한번 서로 인사를 하십시다.
예, 아무리 환난의 바람이 불고요, 박해가 심하다 할지라도 지금까지 교회가 그래도 유지되어 오고 오늘까지 이르게 된 것은 함께함 때문이에요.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함께함이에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바로 그곳에 나도 함께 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마귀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요, 어떤 한 사람의 영웅이에요. 거목이 아니에요. 함께함이에요. 비록 보잘것없고요, 힘도 없어 보이고요, 때로는 너무나도 내놓을 거 없어서 정말 부끄러움을 느낄 정도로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지만 기도의 무릎을 함께 꿇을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 기도할 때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함께 모여서요, 때로는 박자 음정이 틀려도 함께 찬양하고요, 그래도 비록 어렵고 힘들지만 말씀 따라 살려고 정말 순수하고 정직한 영성을 가지고 그렇게 자신을 내어놓는 사람들이 함께 모이면 그 누구도 대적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함께함, 함께함으로 돌아가는 것도 회개입니다. 함께함으로 돌아가는 것도 회개입니다. 함께 이제부터는 부흥과 도약을 준비하고 함께 교회를 세우고요, 함께 절박감을 가지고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정말 기도의 무릎을 꿇고 순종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 나라를 다시 한번 풍성하게 이 땅에 전해서 생명을 일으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